sveti osvanu, dođite narodi, poklonite se gospodinu, jer danas se iđe na zemlju svjetlost velika. Aleluja, aleluja, aleluja. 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bijaše neka proročica Ana Kći, Penuelova iz plemena Ašerova, žena veoma odmakla u godinama. Nakon djevojaštva živjela je s mužem sedam godina, a sama kao udovica do 84. nije napuštala hrama, nego je postavima i molitvama danju i noću služila Bogu. Upravo u taj čas nadođe, hvalila je Boga i svima koji u otkupljenje Jeruzalema pripovjedala o djetetu kad obaviše sve prema zakonu gospodnjem, vratiše se u Galileju, u svoj grad Nazaret. A dijete je raslo, jačalo i napunjalo se mudrosti i milost je Božja bila u njemu. Riječ je gospodnja. Slava tebi, Kriste. <hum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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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공관복음의 기초신학과 철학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사가들은 예수님의 유년 시절과 그분의 성장 시기에 관해서 크게 관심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공관 복음사가 중에 요한 복음사가와 마르코 복음사가는 예수님의 유년 시절과 성장 과정에 관해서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루카와 마태오 복음사가는 구약 성경을 바탕으로 예수님의 유년 시절과 성장 단계의 신비에 관해서 좀더 깊이 들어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의 아드님께서 세상에서 오신 그 신비로 더 깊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장 단계와 유년 시절에 관해서 또 상세하게 전하는 두 복음사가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는 너무나도 단순한 방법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숨겨진 상태로 오셨습니다. 아주 단순한, 너무나도 평범한 가정 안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래서 동시대의 그 어린이들처럼 조금씩 조금씩 성숙의 단계를 거쳐갑니다. 아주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께서 서른 살 되던 해 가정을 떠나시는 모습, 그리고 제자들을 모아들이십니다. 갈릴리아 전 지역을 다니시면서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속에 담겨있는 지혜와 그분의 활동의 힘을 보고 당대의 사람들은 때때로 질문을 합니다 이러한 지혜가 도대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 죄인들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심지어는 마귀들에게 명령할 수 있는 힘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예수님께 호의를 지니고 예수님의 하느님의 활동에 개방되어 있었던 사람들, 즉 하느님의 백성 속에서 이런 사람들은 점차적으로 예수님을 인정합니다. 예언자들에 의해서 약속되고 선포된 메시아라고 인정을 하고 그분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쫓아다닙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부정합니다. 그분의 가르침은 그들의 양심을 마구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회개를 요구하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싫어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예수님에게 아주 수치스러운 사형 선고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성부께서는 그런 예수님을 부활시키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수님께서 공생활 중에 하신 모든 것들을 증명했고 제자들은 그것을 믿었고 보았습니다. 특히 그분의 부활이 이러한 모든 것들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분의 삶 자체의 충만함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충만한 믿음은 흥미로운 부분으로 흘러갑니다. 곧 예수님의 지상 삶에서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떤 재미있는 스토리로서가 아닙니다. 나자레스의 잘생긴 사랑스러운 아기의 어떤 흥미로운 스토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그 아기 안에 인호처럼 박혀 있는 바로 그 약속입니다. 그 아기의 탄생의 순간, 수태의 순간부터 각인되어 있었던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태어나셨고 유년 시절 성장 시기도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이 유년 시절, 특별히 오늘 우리가 들을 루가 복음의 간단한 말씀을 이런 관점에서 묵상해야 합니다. 여기에 예언을 하는 한나가 등장합니다. 마리아와 요셉의 아기 그 아기 예수님 속에서 메시아를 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쁘게 소문을 냅니다. 거룩한 소문을 내기 시작합니다. 루카 복음사가는 구약 성경을 묵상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성전에서 있었던 특별한 이 에피소드를 잘 기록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를 성전에 봉헌합니다. 아들을 봉헌했을 때첫 번째 등장하는 것은 사실 한나는 열심한 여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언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예언녀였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신비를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예언녀였습니다. 어제 우리가 들은 심혜원. 도 성전에 있었고 시메온과 한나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이미 알고 있었고 하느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약속해 주신 것이 실현되리라 평생을 믿고 살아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기에 하느님의 아들 메시아가 오실이라는 것입니다. 요엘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의 자식들이 예언을 할 것이다. 너희들의 청년들이 환시를 볼 것이다. 남녀 종들이 종들에게 그날 내용을 부어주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하느님의 성령의 감도를 받은 예언녀 한나는 하느님을 찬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기에 관해서 자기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거룩한 소문을 냅니다. 예루살렘의 구원을 기다리던 사람들에게 이 에피소드를 전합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그의 이름, 그녀의 이름, 그의 아버지의 이름은 이미 한나의 사명을 드러내 주고 있습니다. 한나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하느님은 자비하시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한나의 아버지 푸노엘은 하느님은 빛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좋으시고 자비하신 하느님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에 관해서는 빛으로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비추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사람은 어둠에 남아 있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이미 하느님께서 오래전부터 예언자들을 통해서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 경륜 역사의 결정적인 순간에 드러납니다. 이 단순한 여인, 평범한 예언녀 한나 성전에서 기도하고 단식하면서 하느님을 섬기던 사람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오늘 전례의 메시지는 부분적일 수 있습니다. 곧 우리가 일독서를 제대로 묵상하지 않으면 부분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일독서는 요한 일서의 말씀입니다. 오늘 루카 복음의 관점에서 요한 오늘 일독서를 읽어보면 요한의 경고를 들을 수 있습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고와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시련을 겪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느님의 약속을 잃은 사람들, 시험 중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조언입니다. 우리가 이미 들은 것처럼, 모든 자녀 여러분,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느님께서 하느님의 자녀들의 구원을 얼마나 바라시는지라고 쓰면서, 여기에서는 젊은이, 아버지, 그러면서, 젊은이나 어른들에 관해서 언급을 하는데, 여기에서 어떤 특정 부분에 관해서, 만 특정인에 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메시지의 핵심을 언급하고자 합니다. 그 메시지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들, 바로 여기에 호명되는 모든 사람들의 죄와 악의 용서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악한 생활로 돌아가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요한이 세상에 관해서 언급할 때 세상이라는 의미는 하느님의 좋은 어떤 창조물 혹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어떤 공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말하는 세상이라는 개은 개념은 그리스도를 반대한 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상. 그 세상은 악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세상의 지배자, 세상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상의 악의 권력을 지닌 사람, 지닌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은 항상 이런 악의 심에 지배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의 사랑이 그 안에 없다고 하셨습니다. 지상에 있는 모든 것은 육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살림살이에 대한 자만, 이것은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 곧 악에서 온 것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지나가고 세상의 욕망도 지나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는다고 하였습니다 욕망, 여기에 욕망이 세번 언급되고 있습니다 요한은 여기에서 눈먼 사람이 누구인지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한 영성 작가는 이렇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질문은 다름아닌 무엇을 해야 할까 여야 합니다 이러한 질문을 이렇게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로부터 무엇을 받을 수 있을까 사람들은 가장 먼저 다른 사람들에게 주기 위해서 받아야 합니다. 오늘 성서 말씀은 그리스도를 기억시킵니다. 그리스도로부터 많은 것을 받았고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보지 못하는 눈먼 사람인 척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기적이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을 향하지 말고 좋으신 하리님, 모든 이들을 향해서 자비로우시고 관대하신 하느님께 향해 있어야 합니다. 우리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생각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도달하기 위해서 먼저 하느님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아멘.